안녕하세요. 주말 한 장 단어 익힘 성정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단어는 바로 struct, struct입니다. struct는 무언가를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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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씩 쌓아 올려서 세우다 또는 그렇게 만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truct, 세우다, 만들다 기억해 주세요. 자, 단어 바로 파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uct의 가장 먼저는요, 여러분들 construct입니다. con, 요게 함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두어예요. 자, 그러면 함께, 자, 우리 세우다, 만들다. 이거 뭘까요? 우리 건물 같은 거 세울 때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시공사도 또 일해 주시는 분들도 이렇게 같이 일을 해야 건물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우리 그렇게 건물 짓는 걸 뭐라고 하죠? 건설하다라고 하죠. 건설하다, 구조물, 즉 함께 짓다, 건설하다, 구조물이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단어는 instruct. 우리 in은 안에라는 뜻 가지고 있잖아요. 안에, 안쪽에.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있어요. 사람. <laughs> 참. 그러면 사람인데 이 사람 안에 무언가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쌓아주는 거야. 안쪽으로 쌓아준다는 건 그 사람에게 가르쳐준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영어는 이렇게 공부해. 단어는 이렇게 공부해. 제가 그 사람 안에 이렇게 쌓아주는 거 instruct. 우리 가르치다. 또 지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르치다, 지시하다. 오케이, instruct. 이어지는 단어는요. destruct. D가 여기서 디이라고 표현됐지만 사실 down, 아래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힘들게 쌓아 올렸던 거를 반대로 아래로 내리는 거예요. 그럼 뭐 하는 거야? 무너뜨리는 거죠. 파괴하는 거죠. destruct. 그래서 파괴하다 또는 파괴용의라는 뜻 가지고 있습니다. destruct, destruct. 자, 파괴하다 였습니다. 이번에는요. obstruct. ob는 앞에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앞쪽에다가 세워놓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이쪽 방향으로 가려고 딱 했는데, 어, 자, 가려고 하는데 그 앞에다가 뭔가 이렇게 딱 세워. 그럼 내가 가는 길 뭐 하는 거야? 막는 거죠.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obstruct는 막다, 방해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막다, 방해하다. 오케이. 자, 마지막은요. struct에다가 뒤에 ure라는 명사형 어미를 붙여서 짓는 것, 세우는 것 이런 식의 명사가 만들어지는데요. 의미로는 여러분들 결국은 그렇게 세운 뭐 건축물, 그러니까 건축물이나 구조 등을 나타낼 때 structure, structure 이렇게 씁니다. 또한 동사 뜻으로 조직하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우리 문맥에서 명사로 쓰이는지 동사로 쓰이는지 이렇게 문장 구조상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정리해봐요. 함께 짓다, construct, 건설하다. 어, 안에 지어 넣는 것, 즉 가르치다. destruct, 아래로, 아래로 음, 짓는 거, 파괴하다. 자, 앞쪽에다가 지어놓으면 막다, 방해하다. 자, 이렇게 짓는 것, 구조, 건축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배운 단어로 문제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어떻게 미니 독해처럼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선 해당되는 문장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어 먼저 이 빈칸에 들어갈 말 요거를 찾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중요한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이 contribute to예요, 여러분들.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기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기여하다. 즉 앞에 있는 쪽이 얘가 원인이 되고 이게 결과가 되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이제 만들어지죠. 그럼 우리 느낌 빡 왔네요. 무슨 관계? 이과 관계. 그쵸? 자, 우리가 원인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유 괜찮아요. 그리고 반대편에 그 결과, 결과가 오는 걸 우리 미니 독해처럼 할 때 저랑 기억하실 때 이과 관계 기억나세요? 이, 그 다음에 과라고 해서 앞에 나와 있는 원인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는지 우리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레스큐 팀, 결국은 구조팀이요. 러쉬. 자, 달려갔대요. 어디로? 그 장면을 달려갔다. 거기로 달려갔다는 거겠죠. 자, 그러나 자, 넘어진 나무라는 것이 넘어진 나무? 넘어진 나무? 여러분? 넘어진 나무가 뭐가 되는 거야? 이유가 돼서 자, 결과적으로 자, 우리 거기 멀리 있는 그 지역에 그 마을에 접근하는 것을 뭐 했을까? 접근을, 자, 목적어가 접근입니다. 그러면 접근을 어떻게 했다? 막았겠죠. 그렇죠. 왜? 나무가 넘어지니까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서 있어야 될 나무가 넘어져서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일로 가야 되는데 어 여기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 village가 여기 있어. 그럼 이 village를 향해서 이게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가야 되는데 이 넘어진 나무 때문에 못 가요. 그러면 접근을 뭐 했다고 하면 될까요? 막았다. 그럼 막았다? 막는다. 자, 세우는 건 세우는 건데 앞에 세우는 거. 결국은 막다, 방해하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느낌 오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어지는 거 안에 세우다. 그래서 가르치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아래로 세우다. 역시나 아래로 새기는 걸 파괴하는 거. 자, 함께 세우다. 건설하다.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언뜻 생각하면 우리 또 삼 번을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왠지 뭔가 내 지금 구조 활동을 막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데 뒤에 있는 목적어가 접근이기 때문에 접근을 파괴하면 되리요. 자, 여러분들 뭐가 되는 거야? 어, 뭔가 접근을 파괴한다는 얘기니까 자, 그걸 파괴하면 길이 열린 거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파괴하다의 대상은 접근 같은 추상적인 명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매력적이지만 정답이 되지 않고요. 자, 우리가 접근을 막다, 방해하다라고 해서 먼 거리에 구조팀이 갈 수 있는 걸 막았다라고 하는 것이 문맥도 그리고 빈칸에도 어울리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 이렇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